안녕하세요, 루리아범입니다. 오늘 새로운 회사에 이제 첫 출근했는데 앞으로 제가 탈 차입니다. 다른 제조사 차도 타고 싶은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KCP를 타게 됐네요. 21년 11월식이고요. 이제 타면서 이제 저한테 마음에 들게 이제 바꿔놔야죠. 타시던 기사님이 그래도 어느 정도 다 깨끗하게 타셔가지고 차는 깔끔하네요. 앞으로 이 차하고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요. 잘 봐주시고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